전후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악수하시면서 인사하실까요? 주님 붙들고 삽시다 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. 올해가 다 갔습니다. 오늘 송년주일 예배로 이렇게 드렸는데요. 한 해 동안 예배를 위하여서, 친교를 위하여서, 교회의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위해서 여러분 섬기시고 수고하셨는데 여러분들의 수고가 그 교회의 이러한 모든 흔적들로 있다 당회 때 다 남아있게 되지만은 담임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들 앞에 인사를 드립니다. 한 해 동안 섬겨오시고 수고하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좀 이따가 친교 후에 당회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역회는 다음 다음 주, 둘째 주에 2부 친교 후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상자 되시는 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. 주보간전에 있는 1월 목회개혁표 보시고 담당하신 순서와 교회 일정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청년부, 중고등부 수련회 각각 있는 거 기억하시고 교회에서 모이게 됩니다. 기억하시고 한두 번 이렇게 한 번씩 와 보셔서 또 자녀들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저녁에 또 모여야 됩니다. 내일 저녁에 무슨 예배라고요? 송구영신 예배. 바이 하시고 또 웰컴 하시고 새해를 또 하나님과 함께 보내고 맞이하는 우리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11시 반서부터 윷놀이 같은 거 올해는 없고요. 떡국 나눔 그런 거 없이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1월 첫 번째 토요일에 이따가 당회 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새 목회가의 계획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전 세대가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청년부 따로, 중고등부 따로, 아동부 따로, 유치부 따로 따로 다 따로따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요. 가능한 한 이제 새해는 많지 않은 교인인데 이렇게 함께 연합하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청년들도 1월 첫 주 예배는 같이 연합하여서 성만찬하고 찬양팀도 하고 그렇게 하고요. 또 새벽 기도회를 새일의 기도회 혹은 월삭 기도회라고 말하게 되는데 다 좀 어려운 그러한 한국말 같고 한자말 같아서 그냥 1월 첫 주에 토요일은 한가족 새벽 기도회, 그래서 가족들이 함께 나와서 특송하고 또 예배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모임은 교역자들 가정에서 준비해서 특송을 하겠습니다. 그렇게 준비하겠고요. 또 금요일에도 그렇게 두 달에 한 번씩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
이따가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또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2019년 애찬 올 한 해도 수고해 주셨는데 또 sign up 해주시기 바랍니다. 1월 달에 두 자리가 비어 있는데요. 또 채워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애찬은 아마존 속에서 섬겨주셨습니다. 감사를 드리고요. 저희 딸이 잠깐 방문을 했는데 이따가 청년부 예배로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사를 못 드리는데요. 이따 친교 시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타 광고 사항들은 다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.